다니엘 6장 15절부터 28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으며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들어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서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시기도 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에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나로 인해 하나님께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로 인해 하나님께.
지금 영상의 음향을 꽂는 게 조금 문제가 있어서 지금 그냥 이 공간의 소리로 그렇게 들려서 아마 좀 발음이 자세하게 좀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이걸 가지고 나로 인해 하나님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다가 보면 우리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많죠. 우리 때문에 사람들로 하여금 판단하는 일이 생기기도 하고 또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평가를 받기도 하고 또 어떤 인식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자녀, 성도라면 우리가 사는 삶의 모든 그 영역에서 사실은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되죠. 그죠? 성경에 보면은 자주 나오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들, 그 말씀들에 의하면은 우리가 창조되어진 것도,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도 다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찬송이 되게 하기 위해서 라고 그렇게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들이 성도로서 이 땅을 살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시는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잘 거기에 사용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는 그런 일들의 어떤 결과를 얻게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다니엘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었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자신의 중심에, 자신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산다고 해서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고난이 피해가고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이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 형통한, 우리가 생각하는 그 형통이 그 신앙의 형통이라는 것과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형통이라는 것이 좀 다른데, 우리가 그걸 좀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데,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이 형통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 형통에 의하면은 이 불행을 만난 거예요. 고난을 만난 거죠. 다니엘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겼으면 모든 일이 형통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불행한 일을 만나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무엇이 진짜 형통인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 인생에서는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불행의 일들, 소위 고난의 일들, 시험거리들, 이런 것들이 절대 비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고, 우리가 그 고난과 시험과 그 불행한 일들을 통과할 때에 그때 믿음으로 통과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원한 그 믿음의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죠. 다니엘도 예외가 아니었죠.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그를 형통하게 하셔서 사실은 포로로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그 신뢰를 받아서, 특히 왕에게 신뢰를 받아서 왕이 몇 대에 걸쳐 또 나라가 바뀌어도 그는 여전히 신뢰받는 사람으로서 나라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형통한 삶을 살았죠. 그런데 그에게 고난이 왔습니다. 고난. 고난은 절대 저나 여러분들 누구에게도 피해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어떤 관점으로 우리가 그 고난의 문제를 맞닥뜨리느냐, 그것에 따라서 처음 이야기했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 존재케 하신 그 이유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느냐 마느냐, 그게 결정이 되는 겁니다. 고난의 문제를 만났을 때에 다니엘은 이런 삶을 살았어요. 이 고난이 어떤 고난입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다니엘이 다른 모든 것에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말씀처럼 허물이 없으니까 그들이 끌고 나온 게 사람들의 어떤 직위 또는 자신의 어떤 위치 이런 거에 따라서 그 권세 잡은 자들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을 했다 그랬죠. 그래서 자기가 한번 뱉은 말에 대해서는 거둬들일 수 없는 그런 어떤 왕의 그 위치, 그 자존심 이런 것들을 건드려서 다니엘을 올가매려고 한 겁니다. 그들의 그 계략과 그들의 그 어떤 함정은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왕이 그 말을 거둬들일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왕의 체면이 있고 그걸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왕을 신뢰하지 않게 되면 이 왕의 권한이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들이 와서 이제 못을 박는 거죠. 이제 왕이 두말하면 안 된다, 그렇게 딱 이야기를 하니까 왕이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이에라는 것은 이들이 이런 말을 걸고 나오기 때문에 왕이 그것들을 거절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빠져나올 수 없는 고난이 되게 됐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늘 언제나 우리가 고난을 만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인생의 풍파를 만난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그런 문제도 어떻게 어떻게 지나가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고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는 수없이 부딪혀 옵니다. 오늘 말씀에도 왕조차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의 문제가 이 다니엘을 덮쳐버렸어요. 그죠? 왕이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습니다. 그리고 왕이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 말은요, 조롱 섞인 그런 말이 아니죠. 우리가 앞뒤 문맥을 읽어보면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다니엘을 너무 신뢰를 했습니다. 너무 아꼈어요. 그래서 그가 이런 일들을 듣고 난 다음에 14절에 보니까 왕이 막 근심하고 밤잠을 자지를 못했어요. 마음이 쓰여가지고. 그런데 자신의 위치가 있고 자신의 어떤 그런 자존심이 있고 이러니까 이걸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집어넣으면서 이 왕의 마음에는요, 자기의 힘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왕조차도 고난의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주지 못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야 뭐 오죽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우리의 현실적인 삶 속에서 우리가 어쩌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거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현실의 삶을 살면서요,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어리석게도 지금 현재 그 문제가 나에게 덮쳐오지 않으면 우리는 그런 일이 마치 내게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또는 일어난다 할지라도 어떻게 어떻게 내가 빠져나가겠지, 지금까지 그냥 그렇게 해놓은 것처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빠져나올 수 없는, 우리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그런 일들이 엎치고 덮치면서 견고하게 우리 앞을 가로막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가 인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래서 말씀해 보니까 15절에는 이들이 그걸 올무를 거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쩔 옴짝달싹하지 못하게 해놔놓고 이제 왕도 16절에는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 17절에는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 이 왕의 도장만으로도 아니에요. 귀족들, 그들 이제 이런 올무를 만든 이 귀족들의 도장까지 같이 찍어가지고 그걸 보냈어요. 그러니까 세상 천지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도록 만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왕이 이제 사자굴에 다니엘을 집어넣고 난 다음에 18절에 보니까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했다. 그렇게 여러분, 참 다니엘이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네? 다니엘이 대단한 사람이죠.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해가지고 벨사살 왕, 그리고 이 <clears throat> 제국이 바뀌어서 이 다리오 왕이 이르기까지 그가 이 왕들에 의해서 정말 그 신실한 그런 사람으로, 그런 일꾼으로 그렇게 인정을 받게 되어, 그로 인해서 왕이 이 다니엘이 위기에 빠지니까 함께 가슴 아파할 그런 마음이 생기도록 만드는 그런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어요. 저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주변에 이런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죠. 우리가 힘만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뭔가 권세가 있다고, 우리가 뭔가 재력이 있다고 사람들에게 이런 인정을 받고 이런 사랑을 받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그의 삶의 중심에 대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게 되면 사람들이 우리의 흠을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도 인생은 죄악된 세상이기 때문에 고난이 올 수 있어요. 억울하게 받는 고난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고 그 억울한 고난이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한 그런 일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니엘에게는 어쨌든 고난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제 밤이 지났습니다. 왕이 그 굴에 새벽에 일찍 뛰어 달려갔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의 그 등 굴을 향해서 이렇게 소리를 외칩니다. 슬피 소리 질러. 이렇게 왕의 생각에는요, 설마 설마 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미 끝장이 났을 거다라는 그런 마음이 오히려 더 컸던 겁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어떤 상황, 그 속에서 슬픈 마음을 가지고 이미 그런 결론을 내리고 이 다니엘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혹이라도 어떻게 신이 기적 같은 능력으로 좀 살게 할 수 없는가, 이런 어떤 간절한 한 가닥의 소망을 가지고 불렀겠죠. 이렇게 부릅니다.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저는 이 20절의 말씀을 읽으면서요, 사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막 묵상하면서 이 읽는 순간에 막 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소름이 돋았습니다. 여러분, 이 메데바사라는 나라 제국이 어떤 제국입니까? 이방의 나라예요. 하나님과 전혀 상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예요. 불신의 나라죠. 거기에 이 왕도 불신의 왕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런데 그 다리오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다니엘을 향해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이 평상시에 얼마나 이 부분에 대해서 보여주고 사람들에게 알려줬으면 살아계신 하나님, 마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이 외치는 소리 같은 그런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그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듯한 그런 외침의 소리로 부르지 않습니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그리고 다니엘을 어떻게 평가하냐면요, 그 하나님의 종이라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자신의 종이잖아요, 사실. 그런데 이 다리오가 다니엘을 향해서 너는 하나님의 종이다. 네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애썼던 그 정직하게 신앙생활했던, 그리고 뒤에 보면 네가 항상 섬기는 이라고 돼 있죠. 다니엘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불신자였던 이 다리오의 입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모두 인정하게 하는 외침을 외칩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이 불가능한 사자 속에서 너를 구원하기를 간절히 원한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믿는 자가 얼마나 정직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 믿는 자들을, 사람들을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이 세상에 존재하는지, 왜 존재하는지 그 존재의 이유에 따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믿는 자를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비난하고 욕하고, 네가 다니는 교회라면 나는 절대 그 교회에 다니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그런 이 너무나 충격적인 그런 말들을 하는 소리를 우리가 지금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성도가 올바른 삶을 살면요, 절대 그런 말을 들어서는 안 되죠. 사람들이 비록 자신들의 이익과 자신들의 어떤 그런 그 모습에 따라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에 따라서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심지어는 죽일 듯이 덤벼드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 한켠에는요, 이들의 삶이 정말 흠이 없고 거짓이 없고 성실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 대해서는 내가 진짜 인정한다 라는 그런 말이 나오게 돼야 되는 것이 사실 성도들의 정상적인 올바른 삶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삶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오늘날에 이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이 없으니까, 저를 포함해서 온통 내 그냥 중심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신앙생활 하는지 안 하는지 믿는 둥 마는 둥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무슨 문제만 생기면요, 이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행위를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 할 말이 없는 거죠. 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올바른 답을 주지 못하니까. 우리를 통해서 그런 올바른 하나님에 대해서 보여주지 못하니까요. 다리오 왕은요, 다니엘의 평상시의 신앙의 삶에 대해서 인정합니다. 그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평상시에 고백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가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는가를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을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보이는 거예요. 신뢰하는 마음을 보이는 겁니다. 다니엘이 멀쩡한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다니엘도 그 다리오 왕의 그 마음에 화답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22절에 고백해요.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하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세상에도 나는 해를 끼치지 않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도 내 믿음을 지켰다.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하도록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냐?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뭘 가르치느냐? 네가 하나님을 진짜 믿고 있다면 너의 삶이 어떤 삶이어야 하느냐? 이 질문을 던졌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 환난이 오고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무엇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사랑하는 가족과 내 사랑하는 이웃들, 친구들, 친지들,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들의 입으로 인정할 수 있는, 그들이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후의 문제라도 그들의 입으로 역시 하나님은 진짜 계신 것 같다. 너를 보니까 네가 평상시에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네가 그 앞에서 얼마나 정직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가르친 대로 살았는지를 보니까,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계신 것 같다 라는 그런 인정함이 그들의 입을 통해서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성도들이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하나님 그런 사람을 통해서 사자굴에서 멀쩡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적, 풀무불 속에서 멀쩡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다리오 왕은 드디어 원수들을 사자굴에 오히려 집어넣고 그들이 사자굴 속에 들어갔을 때에 믿음이 없는 자들, 자연의 순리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자들이 어떤 결말을 맞는지를 보여줍니다. 처참하게 찢겨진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이것이 자연스러운 모습 아닙니까? 사자굴에 던져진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관점과 다른 거예요. 세상 살아가는 방식도 그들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얻게 되는 그 결말, 그 결과도 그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겁니다. 다리오 왕과 그 메데바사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그것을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26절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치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제가 이전에는 몰랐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딱 깨달은 게 있었어요. 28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고레스 왕 원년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귀하고 이스라엘 본국으로 귀환하는 이런 기적의 역사가 왜 일어났느냐? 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귀환하는 일이 왜 일어나느냐? 그 당시에 이 메데바사 이 제국에서 하는 정치적인 어떤 그런 그 섭리에 의해서 일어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땅에 포로로 끌려갔던 믿음의 사람들, 그들이 그들에게 얼마나 신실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가에 따라서 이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귀환하는 역사를, 그 기적을 일으키도록 했다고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모습이 비춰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네가 믿는 하나님을 보니까 정말 어쩌면 하나님이 살아계신지도 모르겠다. 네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실하고 얼마나 정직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항상 섬기는지 내가 인정한다 라고 말하는 그런 말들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 삶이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의 삶으로 이어지는 삶이 되기를 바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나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적들이 일어나는 놀라운 하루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